한 전 대표 제명안 어떻게 보셔야 돼요? 안건 상정 되실까요?
기다려 주십시오. 저는 반드시 돌아옵니다.
대한민국의 미래, 오늘 미래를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.
장동혁의 친구 한동훈입니다. 장동혁은 저의 힘이고 장동혁이 앞으로 10년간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끄는 정치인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왜냐하면 이 사람은 정의감이 있고 공공선에 대한 의지가 있습니다. 장동혁을 다시 국회에 보내주십시오.
그렇지 않아도 오늘 한동훈 위원장님 오십니다. 그랬더니 그 두 분이 그러셨어요. 어떻게 어떻게. 우리는 오늘 근무야 근무. 자, 소리 빼고 제가 흉내만 낼게요. 어떻게 어떻게 우리는 오늘 근무야.
한 전 대표 제명안 어떻게 보셔야 돼요? 안건 상정 되실까요?
제명은 의결할까요?
대표님, 먼저 이번 결정에 대해서 어떤 마음으로 임하셨는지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. 사건에 집중하셔야 됩니다. 장동혁 대표께서 당시에 똑같은 행위를 했다면
그냥 의결 절차에 맞게끔 의결했습니다. 네.
우리가 과연 갈등 해결을 위해서 최고위에서 어떤 노력을 했습니까? 저는 한동훈 전 대표를 징계하는 이유는 결국 탄핵 찬성에 대한 보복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결정에 대해서 매우 아쉽게 생각하고 당내 갈등의 정점을 찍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. 결국 우리 당이 정말 장동혁 대표님 단식을 통해서 얻은 건 한동훈 제명밖에 없다라는 점이 너무나도 아쉽게 생각합니다.
오늘 저는 제명당했습니다.
저를 제명할 수는 있어도 국민을 위한 좋은 정치의 열망을 꺾을 수는 없습니다. 기다려 주십시오. 저는 반드시 돌아옵니다.